안녕하세요. 향인설화 햄양의 텃밭입니다. 원래 개똥쑥하고 쇠비름이 자라는 텃밭인데요. 지금 이거는 쇠비름입니다. 사실 쇠비름만 자란 게 아니고요. 지금 이쪽은 개똥쑥 밭인데요. 풀과 함께 저희 엄마예요. 엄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텃밭에 나왔는데요. 전부 다 풀입니다. 풀밭. 근데 쇠비름 너무 크죠? 제 손바닥이 이만한데요. 몇 배인지 모르겠어요. 옆에 또 캤다고 하네요. 한번 캐는 모습을 한번 볼까요? 이제 쇠비름이 꽃이 피고 씨앗이 맺을 때이기 때문에 약용이 제일 좋을 때입니다. 지금 만드는 거는 우리가 나물로도 만들어 먹고 환으로 만들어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엄청 크지요? 쇠비름 밭에는요, 우리가 씀바귀도 자라고 풀도 이렇게 큽니다. 그리고 쭉 가보시면요, 개똥쑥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개똥쑥이 영향을 주지 않아서 엄청 작죠. 다른 집에 비해서는 좀 작은 편이라 9월 말이나 10월 초가 돼야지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무럭무럭 자라고 있네요. 향인설화 햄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